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한국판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을 통해 구축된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드리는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구성을 살펴봅니다. 여기서 구성이라 함은 한국어 요약 데이터는 어떠한 방법으로 구축되었는지, 또 어떠한 내용적 요소들을 담고 있는지를 말합니다. 두 번째 부분에서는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여기서 구조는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형식적 속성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활용에 대해서 간략히 기술합니다. 활용은 AI 모델링과 시범 서비스, 그리고 데이터 저작 도구 등을 포함합니다. 첫 번째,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구성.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 개관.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는 뉴스나 기사 등의 문어체에 비해 생략이나 변형이 자주 발생하고 문맥을 고려하지 않으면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 특성을 지닌 대화 처리 기술의 개발을 위해 구축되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상황이 지속되면서 비대면 대화의 역할이 점점 더 커지고 대화 처리 기술의 수요 또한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화 처리 기술 가운데에서도 대화 요약 기술은 다른 자연 언어 처리 기술에 비해 아직 기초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으나 딥러닝 기술의 발전에 힘입어 큰 기술적 진보가 기대되는 분야입니다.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원본은 다양한 주제의 한국어 대화 텍스트 데이터입니다. 즉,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는 음성 데이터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한국어 대화 요약 학습 데이터는 대화 텍스트와 이에 대응하는 요약 텍스트로 이루어집니다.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화 텍스트, 곧 대화 원문과 이에 대응하는 요약문으로 구성되는데 이번 사업을 통해 구축된 데이터의 규모는 총 35만 건입니다. 대화는 2명 이상의 화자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는 화자 수를 기준으로 2인 대화, 2인에서 3인까지의 대화, 6인 이상의 대화로 나뉩니다. 대화 텍스트에는 말차례와 발화라는 단위가 있습니다. 말차례는 대화에 참여하는 화자가 전환되는 것을 의미하며 발화는 문어의 문장에 해당하는 단위입니다. 발화는 흔히 말풍선이라고 부르는 것과 같습니다.
한국어 대화 원천 데이터 수집. 원천 데이터라 함은 정제와 가공이 이루어지지 않은 데이터를 말합니다. 수행기관에서는 한국어 대화 원천 데이터로 범용 메신저 응용 프로그램인 카카오톡으로 이루어진 대화 텍스트 데이터를 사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DMC 미디어의 2019년 연구에 따르면 국내 스마트폰 이용자의 99.3%가 모바일 메신저 앱을 이용한 경험이 있고 모바일 메신저 이용자의 99%는 최근 6개월 사이에 카카오톡을 이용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카카오톡을 이용하여 생성된 대화 텍스트는 충분히 대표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대화 텍스트는 이용자가 자발적으로 제공하지 않으면 수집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대화 데이터의 수집은 크라우드 소싱을 통하여 이루어져야 합니다. 수행기관에서는 협력기관과의 협업을 통한 크라우드 소싱과 직접 크라우드 소싱을 통해 한국어 대화 원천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개인정보 처리 동의와 저작권 이용 허락 계약. 자유로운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이용을 위해서는 개인정보 처리 동의와 저작권 이용 허락 계약 체결이 필수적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크라우드 소싱에 의한 데이터 수집에 직접 참여하는 대화 제공자와 크라우드 소싱에 직접 참여하지는 않지만 제공되는 대화에 참여한 대화 참여자 모두가 개인정보 처리에 동의하고 저작권 이용 허락 계약을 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소개하고 있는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에 포함된 모든 대화는 대화 제공자와 대화 참여자 모두로부터 개인정보 처리 동의와 저작권 이용 허락 계약을 받았으므로 제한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비식별화. 개인 간에 이루어진 대화 중에 특별히 일상 대화에는 다양한 종류의 개인정보가 포함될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정보를 그대로 포함하는 데이터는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즉, 대화 텍스트에 포함된 개인정보는 특정 개인을 식별할 수 없도록 무력화되어야 합니다. 이때 원천 데이터의 왜곡과 정보의 손실을 최소화하는 형태로 문자열 치환에 의한 labeling을 수행합니다. 이 과정을 개인정보 비식별화라고 부릅니다. 개인정보 비식별화는 1차적으로 크라우드 소싱에 참여하여 대화를 제공하는 대화 제공자가 수행하며 전수 데이터에 대한 육안 검사를 통해서 완결성을 확보합니다. 특히 개별적으로는 개인을 특정할 수 없는 정보라 하더라도 개별 대화 안에서 다른 정보와 결합하여 개인을 특정할 수 있는 경우에는 비식별화를 반드시 적용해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구축에 적용된 개인정보 비식별화의 범위와 내용, 그리고 적용 방법과 예시를 보여줍니다. 수행기관이 채택한 개인정보 비식별화 방법은 기존 유사 사업에서 제안한 것을 변형하고 확장한 것입니다. 유효 대화 조각 요건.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로서의 역할을 효과적으로 감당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기준에 의한 데이터 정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크라우드 소싱에 참여하는 대화 제공자들은 카카오톡으로 생성된 대화를 정해진 기준을 만족하는 유효 대화 조각으로 분절하여 제출합니다. 유효 대화 조각은 너무 짧지도 너무 길지도 않아야 하며 대화 참여자가 너무 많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크크크, 유유 등의 의미 없는 발화와 비속어 등이 너무 많아도 안 됩니다. 그리고 대화 주제가 세 가지 이내로 한정되어 내용적 응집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대화 참여자 모두의 개인정보 처리 동의와 저작권 이용 허락을 받지 못한 대화 조각, 그리고 반사회적이거나 혐오적, 차별적, 선정적 표현이 한 번이라도 포함된 데이터는 원천적으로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모티콘과 비속어, 욕설의 처리. 카카오톡을 포함한 메신저에서는 언어 표현 외에도 다양한 이모티콘이 사용됩니다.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에서는 메신저의 형태와 종류에 따라 적절한 labeling을 적용하였습니다. 아울러 비속어와 욕설은 널리 쓰이면서 원래의 의미를 잃고 일종의 강조어로 사용된다고 하여도 모두 마스킹 처리하였습니다. 이모티콘과 비속어, 욕설의 마스킹 방법은 개인정보 비식별화 방법과 유사합니다. 대화 유형 분류. 앞서 말씀드렸듯이 카카오톡은 이용자들의 일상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용자들은 카카오톡을 사용하여 다양한 대화를 나눕니다. 대화의 대부분은 일상생활의 다양한 단면이 녹아있는 일상대화입니다. 그렇지만 수행기관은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에 포함된 대화 텍스트의 다양성 확보를 위해서 상대적으로 그 수요는 매우 적지만 토론 대화를 발굴하여 포함하였습니다. 토론 대화는 하나의 토론 주제에 대해 대립되는 의견이 있는 대화로 정의합니다. 대화 주제 분류. 카카오톡으로 생성된 데이터는 다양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수행기관에서는 대화 데이터의 내용을 개인 및 관계에서 시사, 교육에 이르는 9개의 주제로 분류하였습니다. 표에 보인 대화 주제 분류는 기존 유사 사업의 대화 주제 분류 체계를 변형한 것입니다. 물론 대화 주제의 분포는 균등하지 않습니다. 짐작하셨겠지만 대화의 상당 부분을 개인 및 관계가 차지합니다.
대화 요약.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핵심은 요약문입니다. 요약문이 없는 대화 요약 데이터는 성립하지 않으며 요약문의 품질이 전체 데이터의 품질을 좌우합니다. 요약문을 어떤 기준으로 어떤 방법으로 작성할지를 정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과제입니다. 수행기관에서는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기준을 적용하여 대화 요약을 수행하였습니다. 대화 요약문은 한 문장으로 작성하며 육하원칙 가운데 두 가지 요소를 포함하거나 대화에 등장하는 키워드 2개 이상을 포함하여 작성합니다. 대화 요약문은 대화의 유형이 일상대화인지 토론 대화인지에 따라 형식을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일정한 형식을 지닌 단일 문장으로 요약이 불가능한 대화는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에서 제외합니다. 두 번째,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구조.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annotation 명세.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는 JSON 형식으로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JSON 형식으로 구성된 하나의 데이터 파일에는 복수개의 데이터 항목이 포함됩니다. 각각의 데이터 항목은 앞서 설명드린 대화 조각에 해당합니다. 개별 데이터 항목은 대화 메타 정보를 담고 있는 헤더와 대화문과 요약문을 담고 있는 body로 구성됩니다. 다음에서 두 부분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헤더의 구조. 개별 대화 데이터 항목에는 대화 메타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메타 정보에는 대화 아이디, 대화의 유형과 주제, 발화자 수, 말차례 수와 발화 수, 그리고 발화자 정보가 기록됩니다. 발화자 정보는 발화자 아이디, 성별과 연령대, 그리고 거주지로 구성됩니다. 발화자 아이디는 개별 대화 데이터 항목별로 부여되므로 전체 데이터를 아우르는 발화자 정보를 추론할 수는 없습니다. 헤더의 구조와 예는 화면에서 보인 것과 같습니다. body의 구조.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body는 대화문과 요약문으로 구성됩니다. 대화문은 개별 발화들이 나열되어 구성되는데 각각의 발화는 발화 및 말차례 아이디, 발화자 아이디, 발화 날짜와 시간, 그리고 실제 발화로 이루어집니다. 개별 발화에 포함된 발화자 아이디는 앞에서 살펴본 헤더에 포함된 발화자 아이디와 연동됩니다. 요약문은 앞서 설명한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활용.
한국어 대화 요약 AI 모델링. 수행기관은 구축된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의 50%인 17만 5천 건의 데이터를 이용하여 자동으로 대화 요약문을 생성해주는 AI 모델링 실험을 수행하였습니다. 대화 요약 알고리즘은 dynamic convolution network를 기반으로 구성하였고, 실제 구현에는 페이스북 AI 리서치가 공개한 PAIRSeq 라이브러리와 구글이 공개한 SentencePiece tokenizer를 사용하였습니다. 대화 요약 모델의 성능은 ROSI라는 척도로 측정하는데, 실험 모델은 ROSI L 점수 19.547을 달성하였습니다. ROSI는 사람이 생성한 요약문과 컴퓨터 알고리즘이 생성한 요약문의 유사도를 기반으로 대화 요약 모델의 성능을 측정합니다. 한국어 대화 요약 모델링 실험에 사용된 모든 소스 코드와 매뉴얼, 그리고 생성된 모델은 AI 허브를 통해 공개합니다. 한국어 대화 요약 시범 서비스. 수행기관에서는 한국어 대화 요약 모델을 적용해 볼 수 있는 간단한 API 서버와 시범 서비스를 구축하였습니다. 한국어 대화 요약 API는 널리 사용되는 REST 기반이며 JSON 형식의 데이터를 전송하고 수신합니다. 해당 API를 사용하는 웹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갖춘 시범 서비스도 구현하였습니다. 한국어 대화 요약 API 서버와 시범 서비스의 소스와 매뉴얼은 AI 허브를 통하여 공개하며 시범 사이트도 운영합니다. 한국어 대화 데이터 저작 도구. 수행기관에서는 한국어 대화 데이터 구축에 활용할 수 있는 범용 대화 데이터 저작 도구를 개발하여 공개합니다. 이 저작 도구는 기본적인 작업자 관리, 대화 데이터 제출과 annotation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어 대화 데이터 저작 도구의 소스와 매뉴얼은 AI 허브를 통해 공개하며 시범 사이트도 운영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